임기를 마칠 수 있을까에 대한 궁금증도 생기더라고요.
저는 좀 힘들 걸로 보여요. 지금은 이제 그분이 제가 보기엔 뭐 욕을 전 국민한테 얻어먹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원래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는 자체도 좀 아이러니했고요. 그리고 이분이 대통령이 되면서 정책은 처음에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서 서민들을 위한 정책을 되게 많이 하실 거예요. 그래서 경제적으로 1, 2년은 반짝 좋아지겠지만 그 다음에는 2, 3년 뒤부터는 그 나간 국고잖아요. 그게 이제 세금으로 걷히기 때문에 모든 국민들이 2, 3년 때부터는 아우성을 칠 거라는 게 보이거든요.
어.
어찌됐든 우리나라 국고가 그렇게 넉넉한 국고는 아니잖아요. 그래서 그게 다 빚으로 책정이 됐다가 이제 다 환수를 하겠죠.